이곳 춘천에서 열리는 마지막 경기, 오늘 꼭 강원FC 승리로 보답해야겠죠?
그렇습니다. 남은 정규리그 일정 7경기입니다.
네.
승점으로 치면은 이제 21점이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현재 실질적인 12위를 목표로 해야 되는 이제 강원의 입장에서.
자, 약간 짧았습니다. 다시 오른쪽 전남. 자, 코너 쪽에서 오른발 슛! 골대를 맞았습니다.
오,
지난 원주 홈경기에서 최진호와 남궁의 활약이 상당히 빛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강원 진경선 중앙으로 찔러줬습니다.
오!
슈팅! 빗나갔습니다. 김동기.
김동기 선수가 뒤에서 잘라먹으러 들어가는데 제대로 지금 자르질 못했습니다.
네. 하지만 중앙으로 한 번에 올려주는 크로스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치고 들어가는 김동기의 머리에 맞지 못했습니다.
네, 제로톱 시스템에 가까운 지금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네. 자, 오른발 슛!
오!
김근배 잡아냈습니다. 자, 하지만 그 전에 최진호 선수에 넘어졌었는데, 자, 높게 차올렸습니다. 헤딩. 자, 여기서 연결되나요?
좋습니다.
연결됐습니다. 이우혁, 이우혁, 오른발 슛!
자, 이우혁! 들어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이우혁!
이우혁! 이우혁 선수. 네, 제가 뭐 자신감 있게 좀 <laughs> 얘기를 드리자마자 아주 자신감 있는 중거리 슈팅이 행운의 굴절 슈팅으로 골까지 연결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전남의 수비 미스, 패스 미스가 여러 번 있었는데, 이번에는 골로 만들어냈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우혁.
오늘 어쨌든 김용갑 감독의 선택, 이우혁 선수를 전격적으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선발 출장시켰거든요.
네.
일단 적중이 됐습니다.
자, 수비에 맞고 굴절됐습니다만, 박선용, 오른발 슛!
네,
오른쪽으로 크게 벗어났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임팩트가 되지 못했죠?
그렇습니다. 이제 또 포백의 이제 라인업이 바뀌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경험이, 자, 이 지금 역습은
자, 지금 패스 미스되면서 위기입니다. 전남. 자, 오른쪽으로.
아하, 아주 노련하게 배호성 선수가 수비가 됐습니다.
네.
네.
배호성 선수가 오늘 강원. 자, 주고받는 패스 상당히 날카롭게 들어갔습니다.
좋습니다.
연결됐습니다. 오른쪽 최진호. 자, 수비 두 명 있습니다. 최진호 빠른 스피드. 박스 안쪽까지 한번 접고 최진호. 자, 마지막 최진호 걸려나왔습니다.
자, PK입니다.
페널티킥 선언됐습니다.
PK예요.
최진호가 만들어냈습니다.
네. 슈퍼 다람쥐의 위력 정말 대단하군요.
대단하군요.
네. 자, 이 상대 선수를 아주 요리조리 지금 가지고 놀다가 골을 뺏긴 이후에도 또 뺏어내면서.
이준엽. 자, 페널티킥 들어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이준혁.
김병지 손 맞고 들어갔습니다.
네.
아, 저는 막히는 줄 알았습니다.
걸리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예. 자, 강원FC 두 번째 골을 이준엽이 만들어냈습니다. 2대0 앞서가는 강원FC.
네. 좋습니다.
자, 최진호가 만들어냈고 이준엽이 페널티킥 마무리. 자, 역시 전반전 두 골. 아, 오늘 역시 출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일단 한번 멈칫했다가 이 타이밍을 속이려고 했습니다만은, 자, 오른쪽 측면에서 심동훈이 올려줬습니다. 자, 헤딩 뒤쪽으로.
어우, 네.
자, 슈팅까지 다시 한번 슛!
조심해야 됩니다.
벗어났습니다.
오, 위협적이었어요.
네.
네.
자, 툭툭 치고 들어오면서 오른쪽 선택했습니다. 최진호. 자, 최진호 오늘 페널티킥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크로스 헤딩!
아하, 네.
빼나왔습니다.
아, 그것이 약간 이마에 맞았어야 되는데 정수리 쪽에 맞았네요. 네.
네. 다시 한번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높이를 이용해줘야 됩니다.
자, 가까이 붙여서 헤딩!
아, 좋았어요.
빗나갔습니다.
네, 이호혁 선수 아주 킥 좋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김호규가 한번 대시를 해서 헤딩까지 연결해봤습니다.
네. 마땅히 이제 골을 잘 넣을 만한 공격수가 부족하다. 그래서 코니 선수를 최전방으로 올렸었는데요.
네.
그러한 변칙 전략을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동진의 슈팅!
아, 네, 좋습니다.
자, 다이렉트 한번 때려봤던 김봉진이었습니다. 자, 왼쪽 측면입니다. 왼발 크로스 높게 올라갔습니다. 반대편. 자, 오른발 슛!
박기동이, 오우, 네, 박기동의 슈팅이 조심해야 됩니다.
막아냈습니다. 네. 김호규가 몸을 달려서 막아냈습니다. 자, 전남의 숫자가 많은데 슈팅까지 코니.
오우, 교체 들어간 두 선수가 지금 연이어 슈팅을 했죠?
네. 자, 후반전 초반 전남의 공격이 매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쉽진 않았습니다만 상당히 능력 있는 선수고 스트라이커로서 골 결정력도 좋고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거 실전에서 이제 자꾸 나와. 자, 이거 위험해요.
자, 오른발 슛! 막아섰습니다.
네.
김근배 선방.
이종호 선수가 찬스를 잡았었습니다.
네. 심동훈의 다시 한번 코너킥. 자, 뒤쪽까지! 자, 유타투에서 골 말았습니다.
오,
자, 짧게 연결하는군요.
자, 지금은 뭐 만들어진 패턴인가요?
자, 김동진 다시. 자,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헤딩! 자, 볼 살아있습니다. 올려줘!
들어왔어요!
아! 다시 한번 슈팅!
아이씨.
진경선의 슈팅은 넘어갔습니다.
네. 정말 뭐, 박민의 마지막 발리 슈팅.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K리그 클래식 33라운드
자, 아주 중요한 승점 얻어냈습니다. 네.
강원FC가 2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대구와 성남.